우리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칠 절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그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어, 비교적 긴 말씀인데 이야기니까 쭉 그냥 어, 내용은 간단하죠. 어, 오늘 제목은 오직, 그죠? 다 같이 시작. 오직 돼지, 오직 복음. 어, 오직 돼지, 그죠? 물음표하고 느낌표를 잘 봐야 됩니다. 오직 돼지, 오직 복음. 어, 이런 말씀입니다.
어, 마가복음은 어, 다른 복음서와 달리 어, 예수님을 종으로 오신 분, 그죠? 섬기러 오신 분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예수님께서 몸소 섬기는 사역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이 많고 바쁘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역을 관통하는 주제는 유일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오직 복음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게 예수님의 사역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 중심 결론은 오직 복음, 오직 영혼 구원, 그게 전부입니다. 영혼을 구원한다는 말은 우리가 쉽게 여러 가지 비슷한 말이 많죠. 우리가 국어가 어, 국어 선생님이 있는 이유는 국어 낱말이 어려우면 낱말을 쉬운 말로 풀이해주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영혼을 구원한다, 이 말은 가장 중요한 것은 죄 사함을 통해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는 거죠. 영혼을 구원받았다, 이 말은 죄 사함을 받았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단절됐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었다. 그 연결의 통로가, 유일한 통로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구원 사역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그러면 구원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연결될 수 있는 통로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예수님 구원 사역, 죄 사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아이러니컬하게도 예수님 당시에는 이 죄 사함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결정적인 사역의 방해를 받게 됩니다. 특별히 종교 권력으로 불리는 바리새인들이 아주 앞장서서 반대를 하죠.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로 당시에 종교 권력이라고 하는 그들, 특별히 두 세력, 정치 세력은 차치하고라도 그들에게 아주 극심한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 종교 권력자들은 죄를 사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죄를 사한다고 선포하는 것 자체는 신성모독이다. 하나님을 칭하는, 하나님을 거짓으로 칭한다고 그러죠. 참칭한다고 그러죠. 이렇게 예수님이 죄를 사한다고 선포하는 것 자체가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이 장에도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오죠. 마가복음 이 장 삼 절로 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아, 우리가 자세하게 읽어보면 이 말씀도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죠. 아, 사람들이, 자, 우리가 중풍병자와 어떨 때는 내 친구는 내 친구가 아니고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그 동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네 사람은 일꾼의 일꾼, 일당 뭐 얼마를 줬든지 그 심부름꾼 일꾼이죠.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데려갈 수가 없으므로, 예수님이 그 당시에 굉장히 그 선풍적으로 아주 대단한 그 사람을 몰고 다녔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사역으로 인해서 아주 그 아주 다들 소문이 입소문이 많이 나 있었기 때문에 많이 몰려들었는데 그 길로 데려갈 수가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하고 달리 우리 멜로 초가집이라든지 막 진흙을 바르는 그런 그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나라 예루살렘에서는 어, 그 예루살렘이 됐던 이스라엘 또 대부분 이스라엘에는 지붕을 그냥 결기설기기 때문에 쑥 걷어내고 내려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붕을 뜯어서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내 사함을 받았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 자리에 있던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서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여기도 문제는 죄 사했다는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은 그러면서 서기관의 마음을 파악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질문을 하죠. 야, 어, 지금 어, 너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로 죄 사함을 받느니라 그게 더 쉽냐? 아니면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는 중풍병자가 걸어가는 게 더 쉽냐? 뭐가 더 쉽죠? 말로 하는 게 훨씬 쉬운 거죠. 말로 그냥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하면 뭐 죄 사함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니까 말로 하는 건 쉬운데, 눈에 보이게 중풍병자가 누워서 달아매진 상태에서 이렇게 침상에 누워있는데 그 사람이 일어나 걸어가는 게 훨씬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어나 걸어가라고 그러죠. 그 말은 죄 사함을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을 행했으니 죄 사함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제 그걸 반증을 해주고 있었죠. 어, 그렇게 죄 사함을 받느니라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신 것 때문에 다들 특별히 서기관 또는 바리새인, 그 자리에 없었지만 또 사두개인 포함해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아주 깜짝 놀라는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거기도 마찬가지로 중풍병자를 고치는 이야기에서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는 병고침의 사역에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심은 그것을 통해서 죄 사하는, 죄를 사하는, 죄를 사해서 구원을 하는 거기에 아주 유일한 관심을 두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이렇죠. 모든 사역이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에 집중하면서 병 고친다든지 다 우리가 정말 기적, 이적에 해당되는 그 사건에 초점을 두지만 예수님은 그걸 통해서 구원에 관심이 있다는 것, 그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결론은 오직 영혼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영혼 구원이 일 순위가 되는 거죠. 우리의 사, 우리의 삶이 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초점이 맞춰질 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하고 접하고 있는 그라사라고 하는 곳에 살던 귀신 들린 사람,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그라사라고 하는 곳을 어, 성지순례 때 가보니까 거기가 갈릴리에서 갈릴리 쪽에 붙어 있는데 이제 한 이천 년이 지나니까 원래는 쭉 바로 이렇게 그 산에서 바로 이렇게 어, 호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텐데 거기 이제 길이 나 있고 그 위에 꼭대기까지 올라가 봤는데, 아, 어쨌든 그 지명에 그라사라고 하는 어, 거기에 이제 예수님이 가신 거죠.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굉장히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갈릴리 바다와 접하고 있는 그라사 지방을 가시죠. 그런데 참 특이하게도 갈릴리 지방에 가는데 예수님이 그 당시에 대단한 인기가 있었습니다. 인기가, 그죠? 가는 곳마다 인파가 아주 넘쳐났는데 이 그라사 지방에 가니까 예수님을 방문하는, 예수님이 그렇게 방문을 하셨는데도 아무런 인파가 안 보입니다. 유독 한 사람만 보이죠? 유독 한 사람만 보여요. 그렇게 유명한 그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병을 고쳐달라 아니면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데 이 그라사 지방만큼은 한 사람만 나와, 한 사람. 그죠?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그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죠? 그 더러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동네 사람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죠? 많은데 유독 한 사람만 나와서 이제 맞이하고 있는데, 여기서 무덤 사이에서 이 말은 이제 무덤 속에 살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 이스라엘에서는 예수님도 그랬지만 큰 자연동굴도 많고 또 큰 굴 안에다가 사람을, 사람이 죽으면 그대로 넣어놓기 때문에 그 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주 그 큰 굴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살고 있었다. 그 사람이 그 안에서 이제 살고 있었다. 거기서 이제 나온 거죠. 이렇게 성경에서 특별히 이 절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성경에서는 어디에도 다 더러운 귀신 이렇게, 이렇게 말하지 무서운 귀신 이렇게 말 안 하죠.
우리는 보면 어, 처녀 귀신, 뭐 할매 귀신, 화장실에는 뭐 화장실 귀신, 귀신 그러면서 어릴 때 굉장히 겁을 많이 주는데 우리는 무섭게 생각하는데 귀신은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다 더러운 존재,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그래서 귀신은 더러운 거예요, 더러운 거. 그러니까 귀신을 무서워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어, 특징이 굉장히 어디에서 나오는 힘인지 모르는데 놀라운 힘이 나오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도 쇠사슬에 묶어놔도 그걸 끊을 정도로 대단한 아주 괴력을 소유할 정-, 소유하는 그런 아주 사람이었습니다. 귀신 들리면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런 일이 주민들이 묶어서 동네 사람들이 묶어서 딱 그냥 쇠사슬로 묶어놨는데 그걸 여러 번 끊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반복할 수가 없어서 이제 내버려둔 상태, 그 내버려둔 상태의 한 사람이 지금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거죠. 자, 마가복음 우리가 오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에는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다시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무덤 속에서 살고 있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가 없게 되었다. 여러 번 매었으나 실패했다는 거죠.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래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이제 내버려 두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만이 예수님을 보고 달려온 겁니다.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말하는 내용이 특이하죠. 육 절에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귀신도 예수님이 누군지 잘 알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여. 그런데 그 다음에 베드로의 고백과 다른 점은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데 자기가 스스로 말을 하죠. 이 사람들은 스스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답을 낼 때가 있죠. 나와 당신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이렇게 벌써 자기가 자기를 쫓아낼 줄 아니까 귀신이 기가 막히게 예수님의 정체를 잘 정확하게 뚫고, 꿰뚫고 있습니다. 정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베드로도 그랬죠. 베드로가 내가 누구를, 나를 누구를 하느냐 그랬더니 우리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고백했듯이 그렇게 고백을 똑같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결정적으로 다른 이야기를 하죠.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이 있으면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들이죠. 우리가 사실 이 귀신이 말하는 내가 당신, 당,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건 굉장히 우리가 경고의 말씀으로 드려야 되는 거죠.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귀신 들린 자하고 사람하고 똑같은 겁니다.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귀신 들린 한 사람이 나일 수 있고 또 귀신 들리지 않았지만 그라사인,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은 그라사인들, 그라사인 주민이 나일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잘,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점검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님이 상관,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내어 쫓죠. 귀신을 내어 쫓아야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귀신은 무조건 쫓아내야 되는 거죠. 오 장 팔 절 말씀이죠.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렇게 명령하셨죠. 어, 그렇게 나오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나를 그 앞에 괴롭히지 말라, 이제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어, 귀신을 내어 쫓으니 당연히 괴로워, 괴롭죠. 당장 나오기가 싫으니까. 어, 무려 무려 그 안에 군대 귀신이라고 하는 귀신이 어마어마하게 자리를 잡아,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귀신을 내어 쫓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오늘 등장하는 돼지떼였죠. 어, 마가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그 돼지떼가, 돼지떼에다가 전부 귀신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몰살시키는 장면이 나오죠. 아, 우리 어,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마침 어, 거기 돼지떼의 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거기 있는 돼지를 전부 돼지가 아주 몰살 당했죠. 원래 이스라엘에서는 돼지를 안 먹죠. 그런데 그 갈릴리라고 하는 곳은 거기가 접경지대라서 돼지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을 믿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돼지 장사가 됐던 것 같아요. 원래는 돼지를 되새김질을 하지 않고 쪽발이 발이 그래서 안 먹는데 지금 돼지를 키운단 말은 그만큼 돼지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돼지를, 돼지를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장면을 이제 보게 되죠. 이랬더니 이제 드디어 드디어 조용했던 그 마을에 그 동네에는 마치 귀신 들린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드디어 그라사인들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 잠잠했던 그라사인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제 그들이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드디어 그들의 정체가 이제 드러난 겁니다. 이 그라사 사람들은 사실은 오직 돼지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유명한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나와보지 않았고, 또 미친 그, 어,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잘 돌보지 못했던 것은, 계속 묶어놨던 것은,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은 소리를 지르잖아. 소리를 지르면 돼지가 임신을 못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돼지가 자꾸, 돼지가 불어나야 되는데, 돼지가 이천 마리니까 뭐 이천 마리에서 돼지가 한번 새끼 놓을 때 우리 옛날에 보니까 열 마리, 열두 마리, 뭐 열여섯 마리까지 놓잖아요, 돼지가. 그러니까 불어나기 시작하면 백십사 일 만에 놓으니까 한 세 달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쭉쭉 불어나면 뭐 엄청나게 많은 돼지가 되, 되니까 돼지를 계속해서 불리는 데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돼지 불리는 데 방해가 되는 사, 것은 무엇이든지 다 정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 귀신 들린 사람을 묶기도 하고 또 돼지 치는 데 관심이 있으니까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던 거죠. 어, 그렇게, 그렇게 돼지에게 피해가 가는 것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그 무엇을 막론하고 이 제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관심은 전혀 사람에게 있지 않고 돼지에게만 있었다는 거죠. 그토록 애지중지하던 돼지가 몰사했다. 이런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제 돼지가 몰사하고 나서 그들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상황이 역전되고 있죠. 귀신 들린 자는 멀쩡해졌습니다. 그죠? 귀신 들린 자는 귀신을 내어 쫓으니까 멀쩡한 사람, 멀쩡. 그는 어, 귀신 들린 사람은 멀쩡해졌는데 이제는 귀신 들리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정작 돼지에만 완전히 몰두하고 있었던, 오직 돼지만 생각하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정작 실제로 귀신 들린 사람은 오히려 그 귀, 그라사 주민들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오직 돼지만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들이고, 그래서 돼지가 삶의 전부였습니다. 돼지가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보물단지였죠. 귀신 들린 한 사람보다 돼지가 훨씬 중요했습니다. 주님은 돼지보다 귀신 들린 그 한 사람을 돌보지 않은 것을 전혀 기뻐하지 않으신 거죠. 돼지만을 돌보고 귀신 들린 한 사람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바쁜 사역에도 불구하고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그라사 지방으로 간 겁니다. 실제로는 그, 그 한 사람을 구원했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 전혀 정상적으로 생각했던 그 사람들에게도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간 거죠. 결국은, 결국은 그 돼지가 몰살되는 바람에 그 보물단지 돼지가, 돼지가 아주 싹 다 없어지는 바람에 그들이 이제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겁니다. 정신을 차렸다는 말씀은 성경에 없지만, 그러나 전혀 정상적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오히려 귀신 들린 한 사람보다 더 악한 사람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한 영혼을 살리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에만 관심이 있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모든 사역도 그렇게 맞춰져 있고, 예수님께서 성전, 승천하시면서도 도를 전하라는 것, 그죠? 어디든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을 테니까 가는 곳마다 성령이 임하시면 복음을 전하라. 그게 그 말이죠. 오직 복음만 예수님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죄사함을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는데 모든 시간을 바친 게 바로 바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때로는 초월적인 방법으로 바람을 잠잠하게 하기도 했고, 또는 이미 죽어서 냄새가 풀풀 나는 나사로를 살리기도 했고, 또 오늘 말씀처럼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쫓아 귀신을 쫓아내기도 했고, 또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기도 했던 우리 마가복음에 쭉 나오는 수많은 사역들이 다, 다 결론은 오직 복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언제나 두 가지 선택지가 동시에 놓여 있습니다. 오직 대지를 택할 것인지 아니면 복음을 택할 것인지. 그렇죠? 대지란 말은 복음 아닌 다른 모든 걸 총칭하는 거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다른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게 다 대지에 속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절대적인 우선순위에 두느냐, 그것은 순전히 우리의 선택의 몫인 것입니다. 때로는 복음을 핑계로 대지를 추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중심은 오직 주님만이 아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결단하는 복음의 일꾼들인 우리들은 당연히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그 복음 전도의 야성이라고 그러죠. 정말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아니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그렇게 자랑하던 우리가 어느, 어느, 어느 날 갑자기 입을 닫고 전혀 복음이 아닌 돼지에만 눈이 팔려서 정말 살아가고 정신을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를 뒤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삶은 다른 게 아니죠.
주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주님이 그렇게 사역의 모든 것을 집중했던 사역의 결론이 됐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똑같이 함께하면 그것으로 충분히 기뻐하는 겁니다. 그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우리가 우리의 사랑이 부족해서 복음을 전하지만 복음의 열매가 때로는 이렇게 연결지 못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 몸짓, 그 주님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다시 받고 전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늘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도 성령님께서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우리가 할 때에 성령도 기쁘고 우리도 기쁘는 거죠. 우리도 기쁜 것입니다. 얼굴이 활짝 피는 것입니다. 우리의 얼굴을 보면 정말 그 마음이 얼마나 평안한지, 아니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 말씀의 거울을 볼 때도 또 우리가 그냥 일단 일반 거울을 볼 때도 우리의 얼굴을 또 우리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직 복음으로 사는 돼지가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 우리의 정체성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돼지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에게 전혀 무관심한 우리가 아니라 오직 복음을 위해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 그라사의 한 아버지여 귀신 들린 자를 그 한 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몸소 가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아버지 거들떠 보지 않았고, 어느 누구도 아버지여 돼지의 정신이 팔려서 아무도 아버지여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아버지여 저 예수님께서 그 귀신 더러운 귀신을 쫓아냈을 때 그 자는 아버지 정상적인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이 되었고 나머지 모든 주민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버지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사람, 아버지 살아계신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상관이 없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상관 있는, 그래서 영혼 구원에 아버지 온 열정을 힘을 보태고 아버지 쏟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을 아버지 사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을 아버지 핑계로 아버지 돼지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상황 속에서도 결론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복음에만 아버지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